예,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입니다. Good morning. <laughs> 하시는 분도 있고, 아, 제가 조금 일찍 와서 에, <clears throat> 우리 생활 생활체육공원에 풍암동 생활체육공원에 왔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화이팅하고 늘 초심으로 늘 행동하는 우리 애국, 에, 애국하는 우리 국민이 됩시다. 우리가 항상 잊혀가는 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꽃이 뭐냐? 무궁화꽃입니다. 예, 전번에도 왔지만은 얼마나 이쁘게 피었을까? 강주 아버지가 설레는 마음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여섯 시까지 출근이지만은 잠깐 시간 내서, 예, 까치가 또 꽉 가겠네. 예, 까치가, 까치가 잘 놀고 있습니다. 예, 아, 우리 까치가 또 잘 놀고 있네. 예. 네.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머리가 아직 부실부실해서 사무실이 좀 시끄럽고. 예, 어제 제가 이제 광주 아버지가 옷도 좀 깨끗하게, 집에 옷이 많습니다. 깨끗하게 사 입고 좀 우리 동지님들한테 좀 예쁘게 보이려고 합니다. <laughs> 웃읍시다. 예, 우리가 막 마음껏 웃읍시다. 이 웃는 자체가 우리 건강에 좋습니다. 예. 꽃이 저번에도 왔는데 얼마나 더 피었을까 한번 봅시다. 우리가 무궁화꽃을 잊어가고 있어요. 예, 우리가 나라사랑 우리 무궁화꽃. 야, 더 많이 피었네. 아니, 어쩔까요? 아, 얼마나 우리 무궁화꽃이 피었을까. 예. 동지님 지금 저 이불 속에 누구 주무시겠지? 아, 아니, 저 꽃이 전에보다 더 많이 피었습니다. 아, 야, 오늘 저 앞에는 요번에 그 풍암 체육공원입니다. 아, 꽃이, 꽃이 더 이쁘게 피었습니다. 아, 이건 단심, 단심이라는 국화꽃, 무궁화꽃, 고열한한, 고열한한 예, 무궁화꽃입니다. 아이고, 너무 예쁩니다. 아, 더 전에보다 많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예. 영광, 영광이라는 무궁화꽃. 요건 하나밖에 안 피었네. 영광, 영광. 이건 새 아사달, 새 아사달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아이고, 많이 예뻐 죽겠어요. 예, 우리 동지님들 많이 피곤하시지? 이 무궁화꽃 보고 우리 나라 사랑 많이 합시다. 벚꽃 여러 가지 꽃들 하는데 이 우리 무궁화꽃이 이 벌레가 상당히 많습니다. 키우기가 힘든데 그래도 얼마나 자태가 좋습니까? 향단, 아, 향단이나 무궁화꽃이 엄청 예쁩니다. 아이고, 뭐 어쩔까요? 자선, 야, 자선이나 무궁화꽃이 아, 진짜 예쁩니다. 야, 자선이나 무궁화꽃입니다. 예, 요건, 요건 월산, 월산이나 무궁화꽃이네. 이야, 아이, 임진홍이라는, 예, 무궁화꽃이, 임진홍, 예, 임진홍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여기가 또 서광, 서광이라는, 예, 서광이라는 무궁화꽃이고, 세빛, 세빛이라는, 이야, 무궁화꽃이 예쁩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피곤을 좀 푸세요. 꼭 문자 남기세요. 우리 나라 사랑하는 마음, 다시 무궁화꽃을 사랑해야 안 되겠습니까? 옥녀, 이야, 옥녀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예, 와, 오늘 이 무궁화 동산에 왔습니다. 체육공원, 예, 요 충무, 충무라는, 예, 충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아, 이뻐라. 아, 완전 대박입니다. 예, 배달, 예, 배달이라는, 예, 배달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배달. 요거는 소울, 소울이라는, 예, 소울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요 옥선, 옥선이라는 이름이 하나네요. 옥선, 옥선이라는, 예, 무궁화꽃입니다. 예, 무궁화꽃이 얼마나 예쁩니까? 그죠? 예, 우리 무궁화꽃을 기억을 합시다. 아, 이건 뭐고? 문매, 문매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예, 문매라는 무궁화꽃입니다. 계량단심, 계량단심, 계량단심이라는, 예, 무궁화꽃입니다. 계량단심이라는, 예, 무궁화꽃입니다. 아사녀, 이게 아사녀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다. 예, 아사녀. 서호양, 서호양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랑을 우리가 애국자라면은 이 무궁화꽃을 잊지 않고 이, 이 무궁화꽃을 많이 사랑합시다. 가슴에 새기고 가슴에. 오늘 여러 동지님들한테 무궁화꽃 한 송이 전부 다 가슴에 달아주려고 광주 아버지 이리 와 다시 찾았습니다.
예, 예, 세라네떼, 세레나떼라는 예, 무궁화입니다. 아, 이쁘다. 너무너무 이쁩니다. 오늘은 동지님들이 전부 다 주무신다고 전부 다 경상도 말로 뻗어보신단 말이에요. 이 빨리 일어나서 빨리 일어나요. 강주 아버지가 일 번 무궁화꽃 달주려고 가슴에. 예? 예. 또 호박꽃도 있습니다. 이야, 우리 동지님 중에 호박꽃도 있고 채꽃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호박꽃. 우리 채꽃 동지님 빨리 일어나셔. 예. 예, 요거는 한, 하늘 단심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예. <laughs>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예, 저, 저는 광주 애국방송이에요. 예. 그 내 사랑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예. 하홍, 예, 하홍이라는 무궁화, 아, 하홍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예. 좀 촬영하러 많이 왔어요. 사람들 촬영 아침 새벽부터. 예. 이야, 무궁화꽃이 멋집니다. 이거는, 요것은 한사랑, 한사랑, 한사랑이라는 무궁화꽃이네요. 이야, 이 한사랑이라는 무궁화꽃이네요. 예, 다 절로 돌아가야겠다. 지금 촬영을 왔습니다, 사람들이. 원화, 원화라는 무궁화꽃. 와, 저번에 와서는 덜 폈는데 지금 완전히 폈습니다. 예. 이야, 요거는 브라보. 와, 브라보라는 요 무궁화꽃입니다. 예. 요거는 광명, 예, 광명이라는, 광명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베르네바, 베르네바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예. 오늘 선덕양 갈 때 선등, 예, 무궁화꽃입니다. 선등 무궁화꽃. 그 다음 칠보, 예, 칠보, 칠보라는 예, 무궁화꽃입니다. 그 다음 옥토끼, 이야, 토끼 모양입니다. 옥토끼. 예. 삼천리, 그 금수강산 할 때 삼천리 금수강산에 무궁화꽃도 심고 애국합시다. 애국. 아침에 일찍 일어납시다. 예. 나보라, 나보라 하는 문과겠죠. 예, 나보라 하는 무궁화꽃. 예. 요건 화순, 화순 일 호, 예, 화순 일 호 무궁화. 화순 일 호 무궁화꽃입니다. 익성이, 익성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예. 예쁘죠, 동지님들. 예.
순정, 이야, 순정을 바쳐야지. 우리 사랑은, 예, 순수해야지. 그지? 순정을, 예, 진짜. 이건 뭐예요? 루시. 예, 루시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예. 영광, 새 영광이라는 무궁화꽃. 새 영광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아, 예, 예쁩니다. 예, 여기는 좀 특이한, 이거는 무궁화꽃인가? 이건 무궁화꽃이 아닌데. 예, 상당히 예쁘죠? 예. 우리나라 사랑 무궁화, 무궁화꽃입니다. 이야, 화, 우리 화합합시다. 우리 애국 동지요, 소통 화합, 화합합시다. 화합하는 꽃. 우리 무궁화꽃을 하나씩 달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화합하는 꽃이네요. 예. 우리 꽃을 하나씩 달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애국 동지님들, 예, 무궁화꽃을 새겨가지고, 예, 우리 공화당의 꽃은 무궁화꽃이다. 꽃을 하나 정했으면 좋겠어요. 강조 아버지가 건의합니다. 예, 얼마나 좋아요. 예. 요 홍순이, 와, 이 홍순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예, 이거 예쁘다. 아, 아, 예. 이뻐요. 너무 이뻐요. 겁나 이뻐요. 와, 메르네바. 와, 와, 다 왔네. 아, 다 왔습니다. 저는 여섯 시가 출근하기 때문에 가야 됩니다. 우리 나라 사랑하는 마음, 우리 무궁화 사랑입니다. <laughs> 요거는 또 난파, 난파라는 무궁화. 예. 아. 아이고, 예뻐라. 너무 예쁩니다. 그죠? 파랑새. 예, 파랑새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예. 야, 요거는 내 사랑. 내 사랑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요거는 화홍. 화홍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예. 세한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아사달. 예, 아사달이라. 예, 아사달이라는 무궁화꽃입니다. 예, 오늘 꽃, 무궁화꽃 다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가지가, 예, 가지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예, 우리 광주 유일의 하게, 예, 무궁화 동산했습니다. 나라 사랑하는 마음, 예, 무궁화 꽃들도 기억하지, 기억해야 안 되겠습니까? 예, 꽃이 있고, 아이고, 또 이쁘네요. 오늘 동지님들이 문자 하나도 없나? 전부 다 오늘 어제 피곤해가 주무시는 모양이에요. 예. 자, 또 출근도 해야 됩니다. 오늘 또 행복한 아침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예. 얼마나 더, 예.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죽염을 조금 갖고 다니면서 그 좀 힘드실 때 티스푼으로 한, 한 스푼으로 태워 자시요. 그럼 좀 힘이 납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은 들깨기름 한 숟가락, 예, 한 숟가락 확 자셔. 예. 그러고 좀 목이 이렇게 많이 아프시면은 유정란에다가 유정란 노란자만 깨가 넣고 참기름 하나 넣고, 예, 그 우리 그 천연 소금을 조금 넣고 해갖고 이렇게 마시, 이렇게 마시요. 그러고, 예, 그러면 그 좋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그 각을 하시오. 죽염이라도 천연 소금 물에 태워서 아, 이렇게 각을 하시오. 피곤하면 왜 힘 피곤하냐면요, 면역성이 딸려서 그래요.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이 부족, 즉 할배 할매가 됐다는 시기예요. 갱년기 왔다는 이야기. <laughs> 깍깍합니다. 우리 공화당에서 좋은, 대한민국에 좋은 소식 없는 거예요. 예. 오늘 또 밝은 하늘, 예. 모든 가정에 또 아치가 깍깍 좋은 소식 있기를 바래요. 예. 행복, 광주 아버지가 행복 배달합니다. <laughs> 그죠? 무궁화꽃 보시고 우리 동, 우리 애국 국민들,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세계 교포 여러분, 광주 시민들, 전라도민들 꽃을 한 송이 선물해주고 싶습니다. 가슴에 달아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아, 또 빨리 갑시다. 가야 됩니다. 또 여섯 시까지 출근해야 되니까. 여섯 시 이 분 됐군요. 오늘 또 조금 늦겠네. 아이, 꽃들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저 꽃 보세요. 아이고. 예.
또 가자. 여기서 오 분, 한 오 분 하고 갑니다. 오늘 무궁화꽃 구경 잘 하셨어요? 잘 하셨죠? 저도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가 늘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좋은 생각, 행복한 마음 가져야죠. 그죠? 오늘 동진이 문자도 한, 안 남겨놓으셨네. 가자. 여러분들 얼마나 피곤해요. 저는 어제 집에 열두 시 됐습니다. <laughs> 예, 저도 내일 또 일요일이지만은 또 열심히 근무를 해야죠. 예. 또 꽃 보고 또 위안도 삼고, 여러분들 무궁화꽃, 무궁화꽃은 우리 공화당 꽃을 무궁화꽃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무궁화꽃, 예. 소통이라는 꽃이 있더만요. 예. 꽃도 하나 있어야 됩니까? 노래도 있어야 되지만, 그죠? 무궁화꽃. 대한민국 사랑, 나라 사랑이, 예, 무궁화꽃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나이가 이제 퇴직하고 육십이 넘어가지고 일할 수 있다는 데가 있다는 것 자체가 행복합니다. <laughs> 예, 우리가 이제 힘든 고비가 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 하늘이 다 도와주지요. 예, 진실하고 거짓은 절대로 오래 못 갑니다. 진실하고 정직한 사람들은, 부지런한 사람들은 다 잘 삽니다. 다 도와줍니다. 주위에서. 예. 우리가 좀 힘들더라도 젖먹는 님을 위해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예, 열심히, 예, 투쟁합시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주 아버지가 아직 세수하고 사무실에 가는데 오늘도 행복한 아침입니다. 화이팅! <laughs> 예, 행복하죠? 예. 예. 강주 아버지도 오늘 기분 겁나 좋습니다. 좀 힘들고 뭐 좀 어떠십니까? 우리 우리가 가로했지만은 열심히 또, 예, 자기가 맡은 바 최선을 다해야죠. 직장이든 어디든. 예.
오늘 동지님들 무궁화꽃 구경 참 좋지요. 이쁘지요. 예, 예. 자, 동지님 오늘 또 예, 즐거운 예, 일요일 되시고 예, 건강하시고. 내가 목이 아프면 그랬지요. 가글 좀 하시라고. 왜 목이 아프냐? 힘이 딸려서 그랬어. 에너지 딸렸어. 나이가 육십, 칠십 년, 팔십 년 살면은 루즈 바르고 뭐 우리 애국 동지님들 뭐 선글라스 라이브 찍고 옷 아무리 잘 입어도 칠십, 팔십 년 넘었으면은 걸어다닌 자체만 해도 건강한 만족이어야 됩니다. 힘이 딸리는 데다가 막, 뭐 큰 소리 치고 해봐야 나이는 못 속이는 것입니다. 착각 속에 살지 말고 건강한 착각 속에 살면은 우리 땅속에 갈 날도 얼마 남았어. 열심히 애국합시다. 예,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옥중에 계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 건강하시고 또 지하에 계시는 이승만 대통령, 예, 육영수 여사, 프렌치 여사, 박정희 대통령, 예, 항상 예, 예, 저 건강 왕성하시고 예, 우리 여기 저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국민들 보살펴 주시옵소서. 예, 건강하시고 모든 가정에 부처님, 하나님 은혜가 늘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 파이팅! <laughs> 웃읍시다. 예, 사랑해요. 동지님 사랑해요. 화이팅! 예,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